부동산에서 자꾸 집 팔라고 전화와요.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다산신도시 주민들의 말입니다. 몇 개월 전에 내놨다가 다시 걷어들였는데 아직도 전화가 온다는 내용인데요. 전형적인 매도자 우위 시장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현재 다산신도시 역시 매물은 씨가 마르고 몇 개 없는 매물도 속속 거래되며 신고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8호선 개통 호재가 선반영돼 집값이 꼭지라는 의견도 있지만 여전히 현장에서는 상승 에너지가 남아있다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리캐TV에서는 펄펄 끓는 다산신도시 부동산 시장을 살펴봤습니다. 전체적인 부동산 현황과 함께 진건지구와 지금지구를 나눠 시세를 살펴보고 향후 개발 호재와 전망을 다뤄볼게요. 이야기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산신도시는 지금지구와 진건지구를 합쳐 총 32,000여 가구를 공급하도록 계획됐습니다. 보금자리지구로 출발한 이곳은 2015년부터 분양을 시작했는데요. 그간 신도시들이 흔히 겪는 미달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서울과 비교적 가까운 입지적 강점 때문이었죠. 그렇지만 지금처럼 크게 주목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공급 물량이 많고 처음부터 실거주자를 중심으로 수요가 유입됐기 때문이죠. 그런데 작년부터는 상상 이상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대장주 아파트들은 작년 10억 원 클럽에 가입한 이후 현재는 12억 진입까지 앞두고 있죠. 거래량은 대폭 줄었습니다. 작년 7월 221건이 거래되며 피크를 찍은 후 등락을 거듭하다가 올해 7월에는 70건으로 3분의 1로 줄었는데요. 반면 아파트값은 1억 원씩 올랐습니다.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작년 7월 6억 5,756만 원에서 올해 7월 7억 6,906만 원으로 치솟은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먼저 다산신도시 시세를 리딩하는 진건지구에서는 전용 84제곱미터 기준 11억의 벽을 뚫은 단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단지는 올해 1월 입주한 다산자이 플레이스입니다. 입주 6개월도 안 된 지난 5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1억 3천만 원에 거래돼 화제를 모았죠. 평균 분양가 5억 500만 원의 2배를 웃도는 가격이네요. 2017년 9월 공급 당시 3.3제곱미터당 분양가 1,450만 원이었는데요. 다산신도시 사실상 마지막 민간 분양이던 이 단지는 당시 분양가가 다소 비싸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말이 무색해질 만큼 시세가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집주인들이 양도세, 비과세 2년 거주 의무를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매물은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시세가 분양 초기부터 계속 뛰고 있어 상한가가 없으니 집주인들도 좀처럼 집을 내놓지 않고 있죠. 전체 967가구로 적지 않은 규모지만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매매 물건은 0건입니다. 한 달에 3, 4건씩 거래되다가 지금은 월 거래량이 계속 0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단지는 다산 신도시 내에서도 독보적인 입지입니다. 상승 여력이 기대되는 곳이죠. 내후년 개통을 앞둔 8호선 다산역과 가까울 뿐만 아니라 다산역이 단지와 직접 연결됩니다. 중심 상업시설도 가깝고요. 또 다른 대장주인 다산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 시세도 뛰고 있습니다. 지난 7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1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며 신고가를 썼습니다. 평균 분양가 3억 7,900만 원에 3배가 넘는 가격입니다. 2015년에 공급됐을 당시 3.3제곱미터당 분양가는 1,120만 원이었습니다.
이 단지 역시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좋은 입지를 자랑합니다. 왕숙천과 수변공원을 끼고 있는데 이 동네 view 맛집으로 통합니다. 한적한 분위기와 쾌적한 주거환경 덕분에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산 하늘초와 맞닿아 있고 도보 10분 거리에 다산역과 중심 상업시설이 위치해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두 단지 못지않게 힐스테이트 다산의 저력도 대단합니다. 전용 84제곱미터가 올해 8월 11억에 거래되며 신고가를 경신한 것인데요. 이 단지 역시 평균 분양가 3억 9천만 원 대비 3배 가까운 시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실거래가 통계에는 반영되지는 않았지만 전용 84제곱미터가 12억 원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이 단지는 진건지구 민간분양 아파트 중 가장 큰 규모인 1283가구입니다. 다산의 명소인 중앙공원도 인접해 있는데요. 특히 공원 조망이 가능한 로얄동의 시세는 5천만 원에서 1억 원 정도 높다고 합니다. 걸어서 15분대면 다산역에 도착할 수 있고 진건지구에 신설되는 학교 11개 중 5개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다산 아이파크, 다산 이편한 세상자이 전용 84제곱미터도 10억 원을 돌파하며 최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지금지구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전용 84제곱미터가 10억 원 안팎에 거래되고 있죠. 진건지구보단 조금 시세가 낮지만 서울 진입이 훨씬 더 편리하고 행정타운을 품고 있습니다. 이곳의 대장주는 다산 최초로 10억 원 클럽에 가입한 다산 유보라 메이플타운 2.0입니다. 작년 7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1억 3천만 원에 거래돼 주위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죠. 당시 거래된 층수는 30층인 탑층으로 복층 구조의 특화 설계가 적용된 데다가 황금산과 한강을 조망할 수 있어 높은 가격에 거래됐죠. 현재 전용 84제곱미터 시세는 9억에서 10억 원 선인데요. 평균 분양가 4억 1,500만 원에 2배는 거뜬히 넘는 가격입니다. 이 단지는 총 1261가구로 지금 지구에서 손꼽히는 대단지인데다가 다산 한강초를 품은 초품아 입지이자 황금산을 감싼 숲세권 입지여서 더욱 인기가 많죠. 솔직히 다산 신도시에서 출퇴근하기 좋은 곳으론 이만한 곳이 없습니다. 단지 앞 다산 지금로가 강변북로와 바로 연결돼 서울 도심 진입이 빠르고요. 수도권 제1순환도로, 북부간선도로 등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 교통 정체가 심할 뿐이죠. 지하철 통근도 가능합니다. 1km 떨어진 경의중앙선 도농역을 이용하면 청량리역까지는 20분대, 서울역까지는 40분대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인근의 다산 신한 인스빌 퍼스트포레, 다산 지금 센트럴 에일린의 뜰 전용 84제곱미터도 10억 원 안팎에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산 신도시가 이렇게까지 인기를 끌게 된 이유는 교통호재 때문입니다. 다산 신도시의 시세를 리딩하고 있는 진건지구 대장주들을 보면 서울 지하철 8호선인 다산역과 가깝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도보권에 다산역이 위치해 있죠. 오는 2023년 8호선 연장선이 개통되면 다산역에서 잠실역까지 환승 없이 20분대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는 2027년경에 준공될 GTX B노선에 대한 기대도 상당한데요. GTX 정차역인 별내역은 다산역과 8호선으로 한 정거장 거리입니다. 별내역에서 GTX를 타면 서울역까지 10분대 출퇴근이 가능해집니다. 오는 2028년에는 9호선 연장도 개통 예정인데요. 정부가 9호선을 왕숙 1, 2지구까지 추가 연장하는 방안을 추진 중인데요. 도농역에서 경의중앙선으로 한 정거장만 이동하면 왕숙 신도시 내 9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아직 개통까지 꽤 기간이 남았지만 9호선이 서울 강남과 여의도를 지나는 황금 노선인 만큼 기대는 점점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다산 신도시는 강남역과 직선거리로 17km 떨어져 있지만 교통체증 때문에 매일 도로 위 출퇴근 전쟁을 치르고 있죠. 그러니 8, 9호선 연장선, GTX B노선 등과 같은 철도망 문제는 값질 수밖에 없습니다. 출퇴근 교통 문제만 해결되면 다산신도시 아파트값이 더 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데요. 현장의 목소리를 먼저 들어보시죠.
저렴했던 것들은 지금 이미 한 올해 초 중반에 다 나갔고 그래도 실수요자가 들어오면서 계속 이렇게 실거래가 갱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받아준다는 거죠. 그 금액을. 제가 봤을 땐 지하철 뚫리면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미사도 25평도 10억이 넘었잖아요. 근데 아직 다산은 조금 더 여지가 있지 않나.
이 밖에 다산 신도시 중심부에 위치한 행정타운에는 남양주시청 제2청사를 비롯해 남양주시 법원, 남양주교육지원청 등이 이미 조성돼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남양주지방검찰청, 남양주지방법원 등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주변의 대형 쇼핑몰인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을 비롯해 롯데 아울렛, 이마트 다산점도 들어서서 쇼핑하기도 편하고요. 국내 6번째 규모인 남양주 정약용 도서관도 있고 야구장부터 공연장까지 모두 갖춘 남양주 체육문화센터도 있습니다. 또한 다산 신도시는 문재산과 황금산을 품고 있고 왕숙천이 흐르고 있어 자연을 그대로 품은 듯하죠. 진건지구에 위치한 11만 제곱미터 규모의 다산중앙공원도 명소로 꼽힙니다. 다산신도시는 그동안 입주가 활발히 이뤄지면서 현재 입주율이 70%에 육박하는데요. 올해에만 대략 5,590가구가 입주할 예정이고 내년에는 절반가량인 2,078가구 집들이에 나설 예정인데 이후부터는 입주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 수도권 내에서 입주 물량이 다소 많아 전세값이 떨어질 것이라 예상했지만 오히려 매매가격은 뛰고 있고 많은 입주 물량에 비해 전세가 역시 쉽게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갭 투자자들도 유입되고 있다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다산신도시 입주 물량과 전세시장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